77번 문제를 보시면 네, fx, gx 나와 있고요. 자, 잘 보시면 rate of change of fx니까 뭔가요? 이거는 f prime x고요. 당연히 rate of change of gx면 뭡니까? G prime x죠. 그래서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f prime x가 g prime x보다 큰 인터벌이 어디인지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네, e to the x가 더 큰 쪽을 찾아야 되니까 일단은 네, 요 부분이 되겠죠. 요 부분. 그래서 우리가 요 intersection을 일단 먼저 찾아볼 건데요. 자, intersection 찾으려면 눌러서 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찾아보시면 어떻습니까? 0.831보다 작은 쪽에서는 일단은 e to the x가 더 크죠. X가 0.831보다 작은 쪽에서는 일단 답이 나옵니다. 여기 하나 있고요. 자, 그런데 이 오른쪽에 있는 건 도대체 뭔가 하고 우리가 궁금해할 수도 있는데 사실 f'x는 e to the x고 g'은 어쨌든 polynomial이잖아요. 그러니까 x가 infinity로 가면 e to the x 쪽이 당연히 더 커집니다. 그런데 지금은 우리가 이 window가 맞지 않아서 이 y의 maximum 쪽이 작기 때문에 안 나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한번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window 바꿔볼게요. 네, y의 maximum만 네, exponential function이 있으니까 상당히 큰 값으로 한번 바꿔볼게요. 네, 그러시면 어떻게 됩니까? 네, 이 포인트에서는 다시 파란색 그래프, exponential function이 이렇게 더 큰 거죠. 네, 요 intersection도 한번 찾아보면 네, x 값이 7.381일 때가 됩니다. 그래서 이 오른쪽에서는 이렇게 e to the x가 더 커지는 거니까 답이 하나 더 있는 거죠. 0.73 아니죠. 7.384보다 x가 크면 또 exponential 쪽이 더 커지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찾는 답은 그래프 잘 그려서 window 확인해 보시면 B가 됩니다.